안녕하세요. iCentric 지정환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Flow Production Tracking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Flow Production Tracking은 예전에 오토데스크사에서 ShotGrid라고 불리던 제품이 이름이 변경이 됐고요. Flow Production Tracking을 통해서 프로젝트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일단 Flow Production Tracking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Flow Production Tracking을 통해서 이제 기존 workflow의 문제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개선을 하는 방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하는 방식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변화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ow Production Tracking이란 제품은 오토데스크에서 예전에 ShotGrid로 운영되던 PMS 솔루션이 이제 이름이 바뀐 거죠. 지금 VFX 스튜디오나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개발사들이 Flow Production Tracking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VFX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거의 다 사용하신다고, 국내에서도 거의 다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게임사들이 국내에서는 지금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래프톤이랑 넷마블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넷마블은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해외 게임사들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A라든지 그리고 스퀘어 에닉스라든지 블리자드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PT 내용 중에 EA와 스퀘어 에닉스 사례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을 하시다 보면 문제점이 있어요. 그 문제점은 개발 프로세스는 아닙니다. 개발 프로세스는 사실 잘 관리를 하고 계시고 보통 게임사들 안에 있어서 문제 없이 관리를 하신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트 쪽은 좀 어떤지 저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아트와 개발의 조화가 일어나야 개발이 가능하고 제일 재밌는 게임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아트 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 쪽에서 프로젝트를 운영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보셨을 때 보통 3D나 2D asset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외주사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까다로우시죠. 외주사를 관리하는 게 기능으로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엑셀 장표로 관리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소통을 해야 되고 저희가 결국에는 어디에 위치 자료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확인이 안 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를 중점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D랑 3D 등 음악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아니면 게임 안에 들어가는 인게임 영상이라든지 이런 asset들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asset 관리입니다. 3D 작업물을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어려우신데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모 게임 회사에서 이제 크리스마스 에디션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형식으로. 근데 기존에 있는 3D asset에 결국에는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라는 특별한 아이템들을 아니면 맵을 좀 수정을 해서 이렇게 꾸미시는데, 이걸 이제 만들려고 보니까 기존에 작업했던 원본 파일이 어디 있는지를 못 찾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수소문 끝에 찾아보니 아티스트의 개인 PC에 들어있었던 거죠. 그래서 회사에서 일하는 PC에 들어있는 것까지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 사실 지금 저는 단편적인 예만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asset들을 관리하는 게 확실히 문제가 되고 있고, 이게 모두가 볼 수 있는 곳에 있지 않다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를 조금 말씀드리면 포르자라는 게임입니다. 나온 지는 된 게임이긴 한데 포르자 이후로 도입을 한 사례이기 때문에 포르자 6 이후로 도입이 됐습니다. 포르자 6를 보셨을 때 이렇게 자동차 게임을 만들 때도 엄청난 asset들이 존재를 하죠. 보통 자동차 종류도 많고 그 자동차를 구성하는 parts들, 그리고 튜닝 parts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컬러라든지 이제 텍스처 데이터들 굉장히 많으시죠. 근데 이걸 EA 스포츠가 관리를 할 때 원래는 엑셀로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엑셀로 관리한 장표가 있는데요. 이 장표 자체가 2기가 정도가 됐대요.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기가 단위의 장표를 관리하다 보니 오픈하는 데만 시간이 10분에서 15분, 길게는 20분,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간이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이걸 뭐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관리를 하니까 우리는 괜찮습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엑셀 장표로 관리를 하다 보면 정확하게 그 데이터가 어디에서 어떻게 구동을 하는지 어디에 있는지조차 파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르자는 바로 이렇게 ShotGrid를 도입을 해서 쓰기 시작을 했고요. 5부터 썼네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포르자 모터스포츠 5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각각의 asset들, 우리가 개발하는 차종이 어떤 거가 있고 여기에 어떤 parts들이 들어왔구나를 이렇게 한눈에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기능은 굉장히 엑셀이랑 비슷하죠. 하지만 웹에서 구동이 되고 sorting이 가능하고 누가 참여했고 그 참여한 사람이 어디까지 작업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각각의 단계가 될 건데요. 지금 작게 보이시긴 하지만 퍼센테이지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100%, 뭐 모델링은 100%, 뭐 texturing은 100%, rigging은 어디까지 됐고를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눈에 보시는 구성을 Flow Production Tracking에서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티스트가 각각의 DCC tool이라고 하는 tool들, 엔진도 포함됩니다. 맥스나 마야나 포토샵이나 애프터 이펙트나 여기에 적어놓진 않았지만 후디니도 연동이 되고요. 서브스탠스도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 안에서 디자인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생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 plugin으로 Flow Production Tracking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ublish라는 행위를 하시게 되면 메타데이터는 외부로 올라가고 실제 real 데이터, 우리가 작업한 파일들, 뭐 맥스 파일들, 유니티 파일들, 이런 파일들은 내부의 저장소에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내부의 저장소에 보관이 되고 그 경로값만 웹에 올라가기 때문에 보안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SaaS 제품들, 이런 production tracking하는 제품들 중에 이렇게 local 저장소를 쓰고 그 local 저장소와 연결이 돼서 웹에서 구현하는 제품은 Flow Production Tracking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Flow Production Tracking은 보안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한 점이 있고요. 메타데이터가 경로들, 이 데이터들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경로들이 결국엔 내부 저장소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렇게 내부 저장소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각각의 스튜디오가 원하는 폴더 구조를 가지게 되고요. 그 폴더 구조를 기반으로 asset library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 asset library가 어떻게 운영되냐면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 A 프로젝트, B 프로젝트, C 프로젝트, D 프로젝트가 있죠. 이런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asset library 프로젝트라는 걸 하나를 더 추가로 만드셔서 그 asset library 프로젝트에서 가져다 쓰시는 겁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저 loader라는 게 아까 바로 앞장에서 보셨던 publish라는 plugin과 같이 loader도 plugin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뭐 맥스에서 바로 열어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마야에서 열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기타 나머지 tool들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유니티나 언리얼에서도 열어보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데이터를 바로 그 tool로 가져오실 수 있는 거죠. 실제로 구현해서 쓰고 있는 사례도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요 왼쪽에 있는 그림은 effect를 나열을 한 겁니다. 라이브러리로요. 뒤엔 다 알파로 따져 있는 거라서 검게 나와 있고요. Flame이라는 부분의 라이브러리를 이런 식으로 구축할 수 있다라는 예제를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영상이 바로 이 안에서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실 때마다 이게 어떤 타입의 영상인지 어떤 타입의 데이터들인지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이 오른쪽에 Asset Library라고 돼 있는 건 사실 나사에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나사에서 별들을 만들어서 영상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별들을 만들어서 어떤 창작물을 만들어낼 때 쓰는 그 별들의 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뭐 지구도 있을 거고, 뭐 화성도 있을 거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별들의 모양을 계속 생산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에 만들어 놓고 asset 라이브러리 안에 넣어 놓고 라이브러리를 링크 형식으로 각각 프로젝트에 링크를 걸어서 가져다 쓸 수 있게끔 이렇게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서 구현해 놓은 사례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DCC tool에서 어떻게 열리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DCC tool 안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loader 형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불러와야 되는 asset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파일들이 보이게 되고요. 그걸 가지고 와서 assemble 할 수 있습니다. assemble을 하면 breakdown이라고 돼 있는데 이 breakdown을 하게 되면 이렇게 breakdown 돼 있는 씬이 새로운 것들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업데이트도 체크를 해주고요. 얘가 어디에서 갖고 온 asset인지도 표기를 해주고 이 asset의 버전 정보도 알려줍니다. 버전이라고 하면 이게 최신인지 나중에 생성된 건지 언제 들어온 건지에 대한 기록인데 그 기록을 여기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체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retake가 됐다. 제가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는 구현되어 있는 예시 파일인데 건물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뭐 여기 보시면 시카고 빌딩이라는 건물을 가지고 왔는데 이 건물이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새롭게 리뉴얼 됐어요. 만약에 라이브러리 안에서. 그러면 scene breakdown 안에서 바로 이게 새로운 게 있다 라는 걸 알람을 받거나 체크되어 있는 표시로 보실 수 있는 거죠. 지금 보는 화면에선 다 녹색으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지만 이게 주황색으로 표시되고 이게 아예 삭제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붉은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한눈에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라이브러리를 굳이 들어가서 라이브러리에서 다운받아서 그거를 다시 DCC tool에서 열어서 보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간편하고 쉽게 돼 있습니다. 외주 관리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주 관리 workflow 구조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Flow Production Tracking이라는 이 제품 자체가 클라우드 base이기 때문에 클라우드에 있으면 사내 인력도 접속을 할 수 있고 외주 인력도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외주 인력뿐이 아니라 외근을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외부에서 일을 해야 되거나 다른 스튜디오로 파견을 나갔다거나 이럴 때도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서 그 원래 본인이 하던 일들을 놓지 않고 계속 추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데이터는 cloud base의 storage에 넘겨서 그 storage에서 batch 형식으로 내부 저장소, 우리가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구성해 놓은 내부 저장소로 batch로 넘겨도 되고 VPN을 열어서 직접 저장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Dropbox를 왜 넣어놨냐면 이 Dropbox를 통해서 내부 저장소에 일배치로 넘길 수 있는 보안적인 부분이 좀 걱정이 되신다고 하면 직접 내부 저장소를 VPN 형식으로 열어주시게 되면 굉장히 혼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타 여러 가지 클라우드 스토리지들도 연동을 하셔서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을 좀 표기하기 위해서 구성도를 그려봤고요. 이런 형식으로 외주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영상을 한번 보시죠. 실제로 PM이 어떻게 일을 할당을 하고 외주사는 어떻게 데이터를 올리고 리뷰는 어떻게 보는지 한번 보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서 저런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 상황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ask가 이제 일들이잖아요. 그 일들 안에 저희는 가상으로 iCentric이라는 외주 업체와 Autodesk라는 외주 업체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번에 기입을 하실 수 있어요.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일일이 다 적으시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다중 선택으로 쉽게 입력하실 수 있죠. 그리고 각각 리뷰 보시는 실장님들이나 supervisor나 헤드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분들한테 전달하시잖아요. PM분들이 보통 받아서 아, 이런 외주물이 왔는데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전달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직접 리뷰어를 선정해서 그 사람한테도 알람이 갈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과 시작 날짜만 입력하셔도 20일짜리 일이다, 오늘부터 시작, 아니면은 뭐 4월 5일부터 시작, 이런 식으로 입력해 주시면 간트 차트가 바로 생성이 되죠. 그리고 외주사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일을 이렇게 준다고 하면 외주사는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들어왔지만 본인이 할당받은 데이터밖에 볼 수 없습니다. 보안적으로 굉장히 우수하죠. 그래서 저렇게 내가 할 일만 보게 되는 거죠. 나머지 일들이 약간 많았죠. 그래서 지금 저렇게 상태를 변경을 합니다. 진행 중이라는 상태로 내가 할당받은 일들을 변경을 하면 그것 또한 일을 준 사람과 리뷰어한테 알람이 갑니다. 그래서 아, 일이 시작됐구나 라는 걸 바로 보실 수 있는 거죠. 완료가 되면 완료됐다고 표시할 수 있고요. 그래서 버전에 제가 예시로 캡처되어 있는 모델링 데이터라고 가정하고 컨셉 데이터라고 가정을 하고 하나 파일을 올려보겠습니다. 외주사가 이렇게 이제 올리는 거죠. 하나 올리게 되면 데이터가 올라가게 되고 이제 PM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 데이터가 저렇게 올라왔어요. 그럼 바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리뷰어라고 가정을 하셔도 되고요. 바로 클릭을 한 다음에 이렇게 데이터를 확인을 합니다. 아, 저런 컨셉이 만들어졌구나. 이렇게 모양이 나왔네. 보면서 여기서 수정할 사항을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주석을 달고 내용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동양인 느낌으로 바꿔주세요 라는 내용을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리뷰하는 사람이 바로 적을 수 있죠. 그래서 외주사한테 이런 형식으로 메일로 갑니다. 이 노트에 회신을 바로 하실 수도 있고 외주사는, 아니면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 저렇게 inbox라고 하는 함이 있어요.
그 함 안에서 보고 아, 수정이 됐습니다 라고 남겨놓을 수 있고 수정할 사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죠. 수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수정이 되었습니다 라고 적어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끊임없이 외주사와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건 앞에서 보셨던 기능은 기본 기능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기본 기능을 우리가 본 다음에 이제 Flow Production Tracking의 장점이라고 하면 파이썬 API를 활용을 해서 정말 하시고 싶은 걸 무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장에서는 연동 개발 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REST API랑 파이썬 API가 열려 있기 때문에 내부에, 이건 저희가 지금 R&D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오토데스크의 프리미엄 플랜 여기 있죠, 여기. 이 프리미엄 플랜이라는 걸 가입하게 되면 사용자들이 얼마만큼의 오토데스크의 라이센스를 활용하고 사용했는지에 대한 리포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포트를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갖고 오고요. 그리고 회사 내부에 있는 HRD 관리 시스템이라는 시스템, 없는 회사도 있겠지만 있다고 가정하고요. 그 HRD, 이제 Human Resource Management System입니다. 그 HRD 시스템을 가지고 거기서 근태 기록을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면 원래 앞에서 아까 저희가 살펴봤던 것처럼 사용자가 직접 결과물을 업로드하거나 무언가에 대한 행위를 하는 것들을 Flow Production Tracking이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만큼의 일을 했는지, 제가 복잡한 기능은 말씀 안 드렸지만 실제로 일 단위로 내가 얼마만큼의 시간을 들였는지를 체크할 수 있어요. 그럼 그렇게 세 가지 정보가 모이게 되면 PM 입장에선 당연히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관리자 입장에서는 라이센스의 사용량이라든지 유저가 얼마나 쓰고 있는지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전반적으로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죠. 실제로 우리가 얼마나 쓰고 있는지가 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그리고 사용자의 출퇴근 기록 같은 것들을 같이 조합을 해서 저 사용자의 인사평가를 진행하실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걸 Flow Production Tracking에 어떤 DB 같이 계속 뿌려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게 되면 시각적으로 굉장히 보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별도 UI를 또 붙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이썬 API와 REST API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데이터를 하나의 꾸며진 UI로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저희가 지금 R&D 하고 있는 화면이고요. 뭐 작게 보이시겠지만 지금 전체 이 사람의 출근 일수와 라이센스 사용량과 프로젝트 참여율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실 수 있는 근간이 되는 데이터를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추가로 나중에는 이제 IT 관리자분들까지도 좀 염두를 해서 일단 라이센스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0개의 라이센스를 구입을 했다. 오토데스크의 맥스를 100개 구입했다. 근데 실제로 사용되는 라이센스가 90개야. 그러면 그 90개만큼만 이번엔 갱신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갱신 시점이 되면 자동으로 알람을 주고 갱신을 여기서 직접 수량을 정하시고 저 코멘트에다가 기타 내용들을 입력하신 다음에 클릭만 해주시면 iCentric의 영업한테, 해당 영업사원한테 직접적으로 견적 요청이 되고 그 안에서 수행하실 수 있는 그런 근간이 되는 시스템을 저희가 R&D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Flow Production Tracking이라는 tool 자체가 다양한 tool과 연동이 가능하고 어떤 tool이랑도 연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데이터를 외부로 보낼 수도 있고 보낸 데이터를 충분히 원하시는 방향으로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장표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시죠. 지라. 게임사에서는 가장 많이 쓰고 있는 tool입니다. 지라는 확실히 이슈 tracker예요. 그러니까 어떤 개발 단계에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이슈가 발생했을 때 이슈를 추적하기 위한 tool입니다. 코드 관리를 하기 위한 tool이죠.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아트 관리랑 외주사를 관리하는데 탁월한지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Flow Production Tracking은 Jira Bridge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Flow Production Tracking 안에서 생성되어 있는 task를 Jira로 넘겨서 동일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Jira에서 발생되어 있는 이슈 사항을 Flow Production Tracking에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Jira Bridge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Jira Bridge를 통해서 webhook을 응용해서 Flow Production Tracking 쪽에 주고 Flow Production Tracking이 갖고 있는 event log entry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이벤트 daemon으로 구동이 되는데 이벤트 daemon을 통해서 Jira Bridge를 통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까지 갖고 계시다면 개발 쪽 코드 관리하시는 부분과 외주 관리나 asset 관리하시는 부분을 유연하게 연동해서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긴 할 건데요. 도입 사례입니다. Flow Production Tracking을 활용을 해서 이제 일본 게임사들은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스퀘어 에닉스 사례이긴 한데요. 사실 저는 한국인이니까 게이머 입장으로 봤을 때 굉장히 한국 게임들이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국 게임들이 너무 재밌어요. 솔직히 요즘에 보면. 근데 일본 게임사들한테도 저희가 배워야 될 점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의 IP를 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프로젝트를 돌린다는 거죠. 그게 사실 굉장히 부러운 점이고 국내 게임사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가야 되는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그게 촘촘하고 디테일한 IP의 관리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asset이라든지 사용됐던 시스템이라든지, 시스템은 계속 발전할 수 있어요. 새로운 유행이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local IP를 어떻게 내가 관리했느냐, 그 asset들을 얼마나 많이 분류하고 관리했느냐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퀘어 에닉스를 보면 이제 cinematic이 점점 중요해지잖아요. 아무래도 cinematic 자체가 점점 디테일해지고 정말 영화같이 바뀌어야 게임 몰입도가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과거에는 엑셀로 관리를 했었는데 조금 더 quality를 높이고 훨씬 더 수준급의 cinematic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장표 형식으로 어떤 단계까지 왔고 look은 어떻게 잡혔고 이런 것들을 한눈에 이 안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사례는 이렇게 봤고요. 도입한 사례들을 좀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다 앞에서 설명을 한 번씩 드렸습니다. 크래프톤은 지금 펍지 쪽 cinematic 팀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EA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포르자나 스포츠 게임 쪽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퀘어 에닉스, 방금 보셨고요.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도 동일하게 그 내부의 메이브로 하는 영상들 많이 만드시는 프로젝트를 이제 이렇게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현대자동차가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이 Flow Production Tracking이 main tool입니다. 디자인 프로세서의 main tool이고 그 main tool로 활용을 해서 모든 사람이 쉽게 쓸 수 있게 앞에 별도의 customizing 되어 있는 UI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디자인 센터 내부에 전사적으로 사용을 하고 각각의 디자인 센터들이 이제 여러 나라에 나눠져 있으니까 그 안에서의 bidding을 해서 최종적으로 양산 단계 직전까지 모든 프로세서를 Flow Production Tracking으로 개발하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evOps라는 말이 있죠. 이게 게임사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말이고 개발 프로세서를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얘기죠. 개발과 관리를 동일하게 하자. 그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굉장히 문제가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반복적인 작업들을 tool을 이용해서 자동화시키고 팀원 모두가 알 수 있는 하나의 공유되어 있는 지표가 있어야 되고 장애나 이슈가 있을 때 공유가 필요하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Flow Production Tracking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DevOps를 완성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뭐 Jira도 사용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tool들을 쓰시죠. 근데 이게 관리 포인트가 하나가 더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관리 포인트가 하나가 더 늘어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융합되어 오지 못했던 저 DevOps가 되지 않았던 프로세서인 아트 그리고 외주, 뭐 cinematic의 영역 또한 촘촘하게 관리를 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자 라는 이야기죠. 결과적으로는 데드라인을 축소하고 관리의 효율을 높이고 그리고 프로젝트 사후 평가, 우리가 똑같은 실수를 또 반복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프로젝트 사후 평가랑 개선을 하자. Flow Production Tracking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입니다. 결과적으로는 프로세서가 정립되실 거고 데드라인이 관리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업무 방식이 단순화될 거고요. 작업물 관리가 정말 유용해질 겁니다. 이건 저희가 VFX 회사들이 다 도입을 하면서 asset library를 엄청나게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복되는 asset 이런 것들을 다 줄여가면서 정말 빠른 시간 안에 개발을 하고 좋은 영상을 만들고 좋은 게임을 만드는 구조가 생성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출시 목표가 계속 이렇게 지연되는 것들을 막을 수 있고요. 사전에 보완하실 수 있는 거죠. 나중에는 우리 프로젝트가 어떻게 됐구나 라는 객관적인 평가도 하실 수 있는 지표가 되실 겁니다. 네. 관련해서 제가 쭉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iCentric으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